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요, 양평군 서종면 아주 고급 단지 안에 있는 황토 한옥입니다. 정말 기존 가격 대비 많이 가격이 내려간 급매물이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봤던 저가의 황토주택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한켠에 이렇게 텃밭 공간도 만들어 놨네요. 겹처마로 시공된 지붕의 모습과 주택에서 바라본 주변 풍광의 모습입니다. 한 폭의 그림 같지 않습니까? 아, 풍광이 너무 예뻐요. 야, 내부는 요즘 이렇게 건축하려면 건축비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 건데 이 널따란 거실에 관리가 필요 없는 상태까지 정말 좋은 매물입니다.